안녕하세요. 공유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흥미로운 경제 현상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좀 역설적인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저출생 기조가 계속되는데도 이상하게 아동복 시장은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다는 기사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렇죠. 언뜻 생각하면 아이 수가 줄면 당연히 아동복 시장도 작아져야 할 것 같은데 현실은 완전 정반대라는 거잖아요. 이게 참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건지 그 배경과 의미를 좀 파헤쳐 보죠.
우선 이게 얼마나 뚜렷한 현상인지 그 숫자를 좀 볼까요? 국내 패션 시장 전체는 사실 좀 주춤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전반적으로는 좀 침체 분위기가 있죠.
근데 유독 아동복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난해 국내 유아동복 시장 규모가 2조 5천억 원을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2조 5,390억 원이죠.
와, 근데 이게 불과 2년 전, 그러니까 2020년에는 1조 8천억 원 수준이었는데
네, 1조 8,410억 원이었죠.
거의 뭐 38%나 성장한 거잖아요. 2년 만에. 정말 놀라운 수치인데 어디서 이런 힘이 나오는 걸까요?
네, 여기서 이제 가장 주목해야 할 변화가 바로 그 주된 소비자층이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소비자층이요?
네, 1990년대 초중반에 태어나서 이제 막 부모가 되기 시작한 세대, 우리가 흔히 MZ세대라고 부르는 분들이죠. 이분들이 이제 핵심 소비층으로 딱 떠오른 거예요.
아, MZ세대가 부모가 되면서 시장 판도가 바뀌고 있다.
그렇죠. 통계청 자료를 실제로 봐도요. 작년에 태어난 아기 엄마 중에서 30세에서 34세 사이 비중이 거의 절반이에요. 48%.
거의 절반이나요. 와.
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시장을 지금 확 바꾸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 새로운 부모 세대, 그러니까 MZ세대 부모들의 소비 방식이 뭔가 좀 다른가 보네요.
네, 아무래도 다르죠. 이분들은 뭐랄까, 디지털 환경에 워낙 익숙하시잖아요.
그렇죠. 거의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네이티브니까.
네, 그러니까 육아 정보를 얻는 방식부터 달라요. 주로 SNS나 맘카페 아니면 육아 앱 이런 걸로 정보를 얻으시고요. 아이 옷을 고를 때도 예전처럼 그냥 기능성만 따지는 게 아니라 트렌드나 디자인 이걸 훨씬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뚜렷해요.
아, 그러니까 우리 아이도 좀 힙하게 입히고 싶다, 뭐 이런 걸까요? 청취자분들 중에서도 아마 뜨끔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SNS 같은 데서 본 예쁜 옷들 그런 거 따라 입히고 싶어 하시고 아이를 통해서 자신의 개성이나 취향을 드러내려는 경향도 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동력이 있는데요. 바로 아이를 기르는 방식, 그러니까 양육관 자체가 변했다는 거예요.
양육관의 변화요?
네, 예전에는 자녀를 여럿 낳아서 기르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보통 한 명, 많아야 두 명 정도잖아요.
그렇죠. 출생률 자체가 낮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한 명의 자녀에게 모든 걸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경향이 강해졌어요. 소위 VIB라고 하죠. Very Important Baby.
아, VIB.
골드키즈 뭐 이런 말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아주 귀하게 키우는 거죠. 교육이나 먹거리뿐만 아니라 이제는 패션에까지도 투자를 아끼지 않는 거예요. 자녀 수는 줄었지만 아이 한 명에게 쏟는 비용은 오히려 더 늘어난 셈이죠. 이런 흐름은 실제 백화점 매출에서도 그냥 바로 나타납니다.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보면요. 롯데백화점 아동 카테고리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15% 늘었고요. 현대백화점은 15.4%, 신세계는 13% 증가했어요.
와, 전부 두 자릿수 성장이네요. 전체 패션 시장이 부진하다는 것과는 진짜 완전히 다른 모습인데요.
그렇죠. 아동복만 정말 나홀로 호황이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정도예요.
백화점들도 가만히 있진 않겠네요, 그럼. 이 MZ 부모들을 잡으려고 뭔가 특별한 걸 많이 하겠어요.
당연하죠. 단순히 그냥 물건만 많이 가져다 놓는 게 아니라 요즘 부모들이 좋아할 만한 브랜드를 발굴해서 입점시키고 있어요. 예를 들어 롯데본점 같은 경우는 미샤앤퍼프라는 프리미엄 니트웨어 브랜드 팝업 스토어를 열었는데 신규 고객이 60%나 늘었다고 하고요.
60%나요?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현대 충청점은 SNS에서 인기 있는 아프리코 스튜디오 같은 브랜드를 입점시켰고 신세계 강남점은 덴마크 프리미엄 브랜드 몰로를 들여왔는데 예상보다 매출이 25%나 더 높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들어보면 다 약간 프리미엄 아니면 좀 디자인이 독특한 그런 브랜드들이네요. 확실히 가격이 좀 나가더라도 남들과는 다른 좀 특별하고 세련된 걸 찾는 수요가 강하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비싼 걸 선호한다기보다는 그 브랜드가 주는 어떤 가치, 희소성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내 아이를 좀 더 특별하게 만들어준다는 그런 만족감, 거기에 기꺼이 지갑을 여시는 것 같아요.
그건 백화점 백화점 뭐 아니겠죠. 온라인 쪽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네, 온라인 플랫폼들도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신사가 운영하는 29CM 같은 경우에요. 성수동에 이구키즈 성수라고 아예 오프라인 공간까지 만들었어요. 거기서 국내외 디자이너 키즈 브랜드를 선보이고 있거든요. 드타미 프로젝트, 세아랑 젤리멜로 뭐 이런 브랜드들이요.
아, 29세미가 키즈 라인도 강화하는군요. 온라인 플랫폼까지 이렇게 뛰어드는 걸 보면 정말 온오프라인 가릴 것 없이 이 프리미엄 키즈 시장을 선점하려는 경쟁이 엄청 치열하구나 싶네요.
네, 그렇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격전지가 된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현상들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이게 단순히 그냥 요즘 애들 옷이 비싸졌네, 뭐 이 정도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거든요. 뭔가 변화하는 소비 문화, 또 사회적인 가치관, 이런 걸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 같아요.
네, 핵심은 그거죠. 출생아 수가 줄어드는 게 반드시 관련 산업의 축소나 종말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이걸 명확하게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소비의 프리미엄화 그리고 집중화 현상을 더 가속시키는 뭐랄까 촉매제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수가 줄어든 만큼 하나에 더 집중하게 되고 그 집중이 소비의 고급화로 이어진다.
바로 그거죠.
내 아이에게만큼은 정말 최고로 좋은 것을 해주고 싶은 그 부모의 마음이 이제 패션이라는 영역으로도 아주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업계에서는 앞으로 이 키즈 시장이 단순히 의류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뭐 교육 콘텐츠라든지 아니면 체험 활동, 라이프스타일 전반으로 점점 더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의식주를 넘어서 이제 경험이나 콘텐츠까지 확장될 수 있다.
네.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도 분명히 있어요.
어떤 점일까요?
이렇게 한 아이에게 모든 자원과 관심이 집중되는 현상, 이게 과연 우리 미래 세대의 어떤 가치관이나 사회성 발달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 이런 부분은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긍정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또 다른 고민거리를 던져주는군요. 네, 오늘은 공유해주신 자료들을 통해서 저출생 시대에도 불구하고 역설적으로 성장하는 아동복 시장의 이면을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새로운 소비 주체로 떠오른 MZ세대 부모들, 그리고 한 아이를 귀하게 키우겠다는 사회적 트렌드가 맞물리면서 이 프리미엄 소비를 이끌고 있다는 점이 아주 분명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소수의 자녀에게 많은 것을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지금의 흐름 속에서 우리 사회는 앞으로 또 어떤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변화들을 마주하게 될까요? 한 번쯤 다 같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